소년은 집에 있는 난간에 톱질을 하기 시작했는데 모든 계단에 버터를 바르는 것도 모자라 핫소스를 이용해 불닭맛 쿠키까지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다음 현관문 앞에는 차가운 물을 뿌렸는데 그러자 순식간에 얼음판이 되어버렸죠. 또한 호스를 이용해 처마에 매달려 있는 고드름에 물을 뿌리더니 그걸 엄청나게 두껍고 튼튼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모든 준비가 끝나자 곧이어 어리버리한 도둑 두 명이 그의 집에 도착했는데 자동차는 순식간에 얼음판에 미끄러져 가로등을 들이받고 말았죠. 하지만 도둑들은 포기하지 않고 산타클로스로 위장한 다음 몰래 안으로 침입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은 도둑들이 다시 들어가려 했지만 얼음판 위에서 제대로 걸을 수 없었죠. 바로 그때 소년이 헤드라이트를 번쩍이자 겁에 질린 도둑들은 손을 들고 항복하는 척했고 불이 꺼지자 다시 앞으로 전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뻘짓도 계속 반복하니 마침내 한 놈은 문 앞까지 도착할 수 있었고 그곳에서 쿠키 더미와 우유 한 잔 그리고 산타를 위한 거라고 적힌 쪽지를 발견했죠. 남자는 이게 자신을 위한 거라고 착각하더니 쿠키를 집어들고 먹기 시작했는데 불닭맛 쿠키가 순식간에 목구멍에 불타는 듯한 고통을 줬고 도둑은 황급히 옆에 있던 우유를 벌컥벌컥 마셔댔습니다. 알고 보니 우유마저 소년의 손을 거쳐간 것이었고 매운데 매운 걸 또 먹게 된 도둑은 결국 머리를 눈더미에 처박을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도둑은 마침내 집안으로 침입하는데 성공했는데 들어가자마자 알람이 울려 퍼지기 시작하자 급히 알람을 끄려고 했지만 버튼 위에는 못이 꽂혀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소년이 쏜 당구공에 헤드샷을 맞은 도둑은 순식간에 기절하고 말았죠. 이 틈을 타 소년은 도둑에게 VR을 씌워버렸는데 잠시 후 정신을 차린 남자가 눈을 떠보니 자신은 아찔한 절벽 끝에 서 있었습니다.